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야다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야립과 여야다와 살루와 아목과 hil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베랴와 <clears throat> 유다와 맛다냐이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갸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얏두아를 낳았느니라. 요야김 때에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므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예스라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말룩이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므라욧 족속에는 헬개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느돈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아댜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단이요, 요야립 족속에는 맛드내요, 여다야 족속에는 웃시요, 살래 족속에는 갈래요, 아목 족속에는 에벨이요, hil기야 족속에는 하사뱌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이었느니라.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얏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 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느헤미야 12장에서는 스룹바벨 시대에 귀환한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의미 없이 반복되는 이름의 나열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이렇게 방대한 분량을 할애해서 이름을 기록하는 이유는 언제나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며 그들의 삶과 이야기를 당신의 언약의 역사 안에 담는다라는 의미입니다. 포로기의 어둠을 뚫고 다시 회복된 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는 무엇으로 세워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12장의 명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체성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포로기를 지나는 동안 그들은 뿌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잃었고 땅을 잃었고 성전을 잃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누구인가 하는 정체성, 그들의 정체성의 토대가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기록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행정적인 명단이 아니라 언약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일종의 신앙행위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은 우리는 바벨론의 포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흩어진 존재가 아니라 언약 역사 안에서 붙들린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정체성이라는 것은 곧 방향이고 또 살아갈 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정체성의 문제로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얼마나 버는가, 또 어떤 집에 사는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가가 우리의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처럼 여겨집니다. 그것에서 우리는 자꾸만 정체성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기준은 언제나 변하고 사람의 마음은 바람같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 위에 정체성을 세운다면 우리는 이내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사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다는 사실, 그 놀라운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다시 불러주고 계십니다. 그 사실 위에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할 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과 뿌리가 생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언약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부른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복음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에 그 이름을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느헤미야 12장은 또 살펴보면 제사장과 레위인의 계보를 매우 세심하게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처럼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계보를 섬세하게 기록합니다. 이 포로기의 충격과 절망 속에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라는 생각 때문에 몹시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 생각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언약을 끊지 않으셨습니다. 제사장이 이어졌고 레위인이 이어졌고 예배가 이어졌습니다. 이 계보의 흐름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붙들고 계셨다는 명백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흔들려도 백성의 신앙이 무너져도 나라가 망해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이 때로는 절망스럽지만 그 상황이 하나님의 마음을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환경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좌우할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끝까지 책임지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끊어지지 않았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끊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이 계속해서 선포되고 찬송이 울려 퍼지고 또 기도가 이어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관계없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 레위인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배 공동체를 세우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느헤미야 12장의 계보는 예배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들의 이름을 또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의 지도자들, 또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화려한 자리는 아니지만 예배 공동체를 지탱하는 아주 핵심적인 인물들이었습니다. 특별히 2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다윗의 명령을 따라 순서를 따라서 주를 찬양하고 감사하였다. 예배라는 것은 그냥 우연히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누군가가 묵묵하게 준비하고 보이지 않는 섬김과 하나님을 중심에 두려는 이 공동체적인 의지가 함께 어우러질 때에 비로소 제대로 자리를 잡습니다. 여러분, 이 느헤미야 공동체 회복은 결국 예배의 회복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배가 살아야 공동체가 살아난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이 예배를 세우기 위하여 묵묵하게 우리의 헌신을 주님께 드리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느헤미야 12장 말씀은 언약의 백성의 자리로 우리에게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12장은 이름으로 시작해서 이름으로 끝나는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백성을 기억하시고 신실하게 붙드시며 예배 공동체를 통해 백성들을 다시 세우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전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의 정체성은 세상이 아니라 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다. 또 내 신실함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배를 회복하라. 그 자리에서 내가 너를 새롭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이 다시 이 언약의 자리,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의 자리에서부터 새롭게 시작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내가 누구이고 우리가 누구인지 늘 불안해하며 세상의 기준에 따라 우리를 판단하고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났다는 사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일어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배를 바로 세우며 예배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예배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